이번에 그 김건희 여사가 이제 허은아 당대표와 통화한 것도 사실 그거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7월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네.
근데 그것이 지금 문제가 됐어요.
예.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무엇을 하기만 하면 그것이 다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자, 그러면 이 당대표와 지금도 아니고 7월에 통화한 게 왜 지금 이게 오픈이 된 것인가?
아, 그거는 원래 이걸 깐 분이 아마 장성철이라는 분이 깠는데, 네, 깠는데, 예.
네. 네. 장성철 소장이 뉴스쇼에서 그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분이 깔 때 뭘 깠냐면은 시점이 명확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야당 대표랑 통화한 듯한 인상을 주는 식으로 깠단 말이에요.
네. 네네.
시점이 명확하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이제 허은아 당대표가 다른 매체에 나와서
네, 네, 네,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정보는 용산에서 나온 것이다.
네,
저도 들었어요, 그거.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얘기 안 했으면은 그쪽에서 얘기한 거 아니겠냐.
네,
그러면 이러한 얘기를 용산에서 지금 7월에 있었던 일들을 왜 오픈하는지 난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용산에서의 이 메시지 관리 아직도 안 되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용산에서 이게 뭐 메시지의 어떤 컨트롤 타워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거고, 뭐 어떤 행위들, 그리고 사진을 픽해서 내는 거, 이런 것들의 어떤 정무 감각이 완전히 어떤 저기 자해적인 정무 감각을 하는 거죠.
네. 네.
만약에 이 부분에 있어서 뭐 한동훈 대표가 말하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 라인이 이게 만약에 작동이 된다.
네.
그리고 외부적으로 나가는 사진을 픽하는 데 있어서 여사의 영향력이 아직도 작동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시급하게 여사 라인부터 정리를 해야 되는 거고 여사가 활동을 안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저 시점을 거슬러서 한 조선시대로 가보면요.
<laughs> 조선시대 또 가요?
옛날에 저기 임금님이 중전을 사랑해도 중전을 폐서인할 수 있어요.
<laughs> 네.
정무적으로.
아, 이제 섬뜩한 역사의 진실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 폐서인할 수 있고 위리안치 시킬 수 있습니다.
네.
저 폰을 사실은 뺏는다는 것 자체가요.
네.
외부와의 어떤 이 그거를 외부와 이제 지금은 이제 IT 시대이기 때문에 저게 폰을 제대로 진짜 뺏어서 외부하고의 소통을 못하게 한다 그러면 그게 현대판 위리 안치인
물리적 차단. 네. 네. 네.
맞는 말씀이에요.
겁니다.
예.
아, 그런가요?
예.
지금 저 전화가 없는 사람은 존재 자체가 없어지거든요. 아마 하루만 전화 안 써보세요.
그쵸. 너무 불안하죠.
예, 불안도 할 뿐더러 본인이 사회적 존재가 없어져요.
네.
뭔가 전화를 통해서 우리 대표님하고 우리가 진행자님하고 항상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데 진행자님께서 전화가 없으시면 진행자님은 진행자님의 어떤 사회적 관계나 비즈니스를 못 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육체적 생명만 있는 것이지 사회적 생명은 없어지는 거예요.
존재감이 없어지는 거다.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특단의 조치가 맞네요.
이 조금 팩트 관계를 말씀을 드리면은
아, 또 강팩트 오셨어요. 네.
<laughs> 취재한 내용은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 뭐 전화 자체를 뺏는 건 아니고, 아, 여사도 사람인데 어떻게 전화를 뺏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전화기를 바꾸고 번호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단순히 그것만의 문제가 아니고 과거 전화기로 그렇게 대화나 문자 주고받은 사람들하고 연을 다 차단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극소수의 뭐 자기 지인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만 이제 앞으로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그렇게 뭐 수상한 선거 브로커니 무슨 정치인이 공천 뭔가 공천의 관직을 부탁하려고 전화한 사람이니 이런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절연을 한다.
네. 음.
이런 얘기인데 저는 여기서 가장 큰 이제 문제는 과연 그게 뜻하는 대로 될 것이냐.
네.
우선 그렇게 해서 여사와 연을 맺은 사람들은 굉장히 사심이 그득그득하고 그리고 어떻게든 권력을 이용해서 뭔가 해볼까 하는 욕심, 그 어떤 의지가 엄청난 사람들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런 건 없다.
네.
그러니까 뭐 순수성은 없다.
네. 순수성이 없다는 포인트도 있지만 어떻게든 권력과 자기가 끈을 맺어서 계속 뭔가 자기 정치적 이익을 도모할 생각으로 온 에너지가 아주 충만된 사람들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음. 네.
지난번에 이제 이번에는 결국 낙선했습니다만 지난번 국회에 비례대표로 들어온 이용 의원의 경우는 들어보니까 당시에 공천권과 연관이 있었던 황교안 대표한테 700번 전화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아.
700번.
<laughs>
네. 공천 시즌은 700번 전화. 근데 그 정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공천 받고 특히 이제 양당제에서요, 우리나라에서 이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에 공천 받아갖고 의원 된 분들이요, 초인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에요.
네. 와, 700번은 진짜 생각지도 못할, 네.
700번. 그런데 그 양반이 이번에 처음 그게 아니, 그 선거 때 처음 공천 시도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어.
그 이전 선거에도 했고 아마 재수인지 삼수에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재수하고 삼수할 때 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입 학력고사 이상, 사법고시 이상, 이 공천고시예요.
어.
이런 노력을 해서 된 사람들이니까, 자, 지금도 이 여사를 통해서 공천이나 관직을 받겠다는 사람 700번 이상 전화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네. 음.
그런 사람들이 여사가 전화번호 바꿨다고 포기할까요?
음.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반드시 다시 그 여자한테 접근을 시도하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음. 네.
바뀌어야 될 것은 여사의 전화기가 아니라 여사의 의지와 마음이다. 예, 그런 겁니다.
어. 아우, 네.
그래서 여사의 의지와 마음만 있다면 전화기가 몇 대건 간에 거기서 분별해요.
네. 음.
그래서 사적으로 내가 필요한 전화만 받고 뭔가 이게 보니까는 순수하지 못하다.
음. 네.
나와 남편을 이용해서 뭔가 정치적으로 부당하게 불로소득을 얻으려는 사람 같다 하면 딱 차단하는 거.
음. 음.
요런 마인드만 있으면 폰이 몇 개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참고로 그런 과거에 그러한 폰을 엄청 다 갖고 계시고 동시에 활용하는 신공을 보이신 분이 누구냐면 <laughs> 이재명 대표입니다.
중요한 건 분별력이네, 분별력.
이재명 대표는 하루 한꺼번에 3개씩 동시에 3개, 번호가 다른 전화를 하여간 3개를 동시에 쓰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분이 전화기 3개 갖고 다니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성남시장 시절에요.
아, 성남 시절.
2010년 11월부터 2018년 3월까지 동일 번호에 대해 휴대전화를 6대를 썼어요.
네. 아. 아, 그게 팩트 체크가 된 거예요, 기자님?
예, 6대를. 아, 이거 다 그때 다 나온 거예요. 이게 그때 이게 이분이 또 그러잖아요.
어.
여러분, 경찰에 붙잡힐 때 가장 먼저 할 일이 뭡니까? 이 폰, 이거 그냥 완전히 부셔버리는 겁니다.
어.
이 폰이 여러분입니다.
음.
이거 강의도 하신 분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폰 갖고 폰테크.
<laughs> 지금 팩트 체크에 지금 댓글이 막 난리가 났어요.
네, 네, 네,
강찬호님 존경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분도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꺼번에 전화를 세상에 동일 번호를 이렇게 6대를 쓰고, 그다음에 그 최측근 정진상 이번도 지금 저 뭐냐 전화번호를 이 사람은 4번이나 바꿨어요.
음. 음.
그다음에 전화번호를 바꿀 때마다 휴대전화기를 바꿔서 총 7대를 썼고요.
어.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네요, 진짜.
이분들이 그래서 또 그다음 그 유명한 배소연 씨 있잖아요.
그분들의 수법 중에서는.
이분도요. 이분은요. 2014년부터 2018년 5월, 그러니까 5년 동안에 휴대전화를 9대를 사용했어요. 9대. 네.
음.
번호는 3번 바꿨고요.
아, 근데 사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전화기를 많이 쓰고 적게 쓰고 뭐 일단 많이 쓰는 것은 이렇게 그렇게 뭔가 뭐 깨끗해 보이진 않아요.
아, 당연하죠. 이거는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9대를 쓰고 4대를 쓰신 분들은 어쨌든 자기 전화가 뭐 이렇게 노출되거나 통화 녹취되거나 그런 문제를 뭐 일으킨 건 없잖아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은 그런 건 없는데 이제 그러다가 큰 거 다쳤잖아요.
네.
지난번에 뭡니까? 그 저 녹취가 다 나왔잖아요.
아.
그 <laughs> 위증교사 녹취가 다 나오잖아요.
<laughs> 위증교사 녹취 났죠.
네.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소리, 이재명 대표가 왜 그런 소리를 하겠어요?
네.
본인이 언젠가는 이런 게 터진다는 걸 감지했으니까 그런 소리를 한 거지.
<laughs> 그래서 김건희 여사는 지금 뭐 말씀대로 의지가 더 중요하다.
네, 네,
전번을 바꾸는 게 뭐 옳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네.
그러니까 그 의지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중요한 건 여사의 마음이고 의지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정리를 딱 하셨어요.
네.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아까 좀 말씀드린 어제 열심히 공부 안 한 애가 오늘 열심히 공부할 리가 없고, <laughs> 어제 말하자면 그 분별력이 없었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분별력이 생기지 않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게 보면은 여사님이 보면 좀 취향이 좋아하는 사람 취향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서울의 소리에 뭐 무슨 그 교수,
이명수 기자.
이명수, 네.
이명수 기자.
네.
105만 원이나 주고 또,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그렇고 또 뭐 저기 명태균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뭐 이게 좀 이 좀 사람들이 우리가 사실은 이게 흔히 보기 힘든 좀 이렇게 좀 안 좀 이렇게 질 낮은 부류의 어떤 사람들을 좀 좋아하시는 것
그런 사람한테 105만 원, 네.
근데 사실 그런 생각도 있어요.
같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명을 내가 접촉을 했는데 100명이 다 이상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상한 사람들이랑 이런 일이 터지는 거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만 보고 그 사람을 이 사람 눈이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약간 좀 저 만주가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게 사람의 어떤 시간이나 에너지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시간 이렇게 통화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수많은 뭐 100명, 1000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니라는 거죠. 예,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말도 또 그 말도 또 일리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예.